저는 서른 살입니다. 어린 나이부터 일을 시작했었고 돈 모으는 거 하나는 자신 있었고 돈 욕심도 강했어요. 이십 대 중반 잔고에 칠천만 원이 있었습니다. 이십 년도 삼월 일을 잠시 그만뒀을 때 심심했던 제 눈에 들어온 건 온라인 카지노 배너 광고였습니다. 강원랜드 가서도 십만 원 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 그 뒤로 생각도 나지 않았기 때문에 난 도박 중독자들과는 다르다, 절제하면 된다 생각하고 삼만 원 입금. 이거 잃어도 그만이니까 하고 시작했던 온라인 슬롯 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. 일주일 뒤 오백만 원이 더 늘어있었죠. 그때 그만뒀다면, 아니 시작하지 않았다면 제 인생은 어땠을지 이제는 상상도 안 되네요. 그러고 몇 달 뒤 정확히 딴 돈 다 잃고 오백 더 잃어요. 그 당시는 울고 불고 난리납니다. 그때 그만뒀다면 과거로 돌아가 제 뒤통수를 후려치고 싶은 심정입니다. 그때는 가족들한테 오픈했어도 별 신경들 안 씁니다. 어차피 제 돈으로 했던 거니까요. 시간이 흘러 바카라를 알게 됩니다. 바카라 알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아뒀던 칠천만 원 전부 다 날려버립니다. 칠천만 원 이상이겠죠. 계속 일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번 돈도 사이트에 계속 꼬라박았으니까요. 전 지금도 계속 일을 합니다. 잠시 쉬었을 때 빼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하루 이십에서 삼십씩 법니다. 고생 고생해서 법니다. 빚이 생긴 건 작년 삼월에 바카라에 영혼을 갈아 넣었을 때 생겼습니다. 신용카드 한도가 구백육십이었는데 카드깡 만원도 안 남기고 수수료 이십 퍼센트 떼고 다 받고 카드론 현금 서비스, 이금융 대출, 지인 천오백만 원. 정신 못 차리고 계속 도박합니다. 하지만 신이 한번 기회를 줍니다. 삼십만 원 입금, 삼천만 원이 됩니다. 빚 다 밀어버립니다. 이러고 끝나면 그냥 해피엔딩이겠죠. 금도 사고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한 일주일 지나고 근질근질합니다. 삼십 올인, 오십 올인, 백 올인 눈 돌아서 지인 백, 삼백, 오백, 총 이천칠백을 빌립니다. 이때 아침이었는데 베팅을 열 시간은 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죽으려고 술 먹고 옥상에서 부모님한테 연락합니다. 죄송하다고 죽어야 끝날 것 같다고. 못난 자식 때문에 부모님 저 찾으러 다니고 결국 저 찾으시고 집으로 옵니다. 하루 종일 토하고 자고 이틀 정도 시체처럼 살다가 짐 싸서 나와서 일했습니다. 지금도 빚은 그대로입니다. 갚고 다시 대출받고 지인한테 갚고 빌리고 반복. 잔액은 결국 도돌이표입니다. 제가 한 가지 잘한 건 부모님한테 도와달라 하지 않은 거 이거 하나입니다. 근데 불효한 건 그 사실을 알려서 마음 아프게 했다는 겁니다. 이 중독을 어떻게 벗어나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친구들은 멋진 어른이 되어가는데 전 아직도 이십 대 중반에 멈춰 있습니다.